자, 쉽게 백을 잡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보기보다는 백의 저항이 만만치가 않습니다. 자, 일단 이쪽에서 뭔가 좀 옥집을 노려보는 그런 수라고 할 수 있는데 단수 치면 여길 끊는 게 좋아가지고 백대마를 쉽게 제압할 수가 있죠. 자, 그런데 문제는 백이 여기를 이어버려, 어, 이어버리고 버티게 됩니다. 자, 여기를 찔러도 한 집, 이렇게 해도 환격이 되면서 아직까지 흑이 백을 잡기에는 한 끗 부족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자, 맞습니다. 수순의 묘가 필요한데요. 자, 이쪽을 먼저 두면 어떻게 될까요? 여길 둬가지고 백이 잡으면 단수 쳐서 촉촉수로 몰아가겠다는 계획이지만 백이 이 두 점을 단수 치는 순간 바로 두 집이 나버리게 되죠. 자, 그래서 바로 이쪽을 먼저 끼우고요. 잡았을 때 그때 입구자를 두는 수가 환상적인 묘수가 되면서 이 백을 낚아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쪽을 두는 거는 이렇게 끊는 것도 가능한데요. 이으면은 젖혀가지고 백이 잡히는 것이고 호구 쳤을 때는 비로소 이 먹여치는 수가 성립되기 때문에 이렇게 아름다운 끼움수로 백대마를 잡아낼 수 있는 그런 문제였네요.